네. 그때 그 내분점이 원래는 이렇게 삼각형이 두 개로 쪼개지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증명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증명 없이 그냥 바로 공식으로 적었었어. 이때 A점의 좌표를 선생님이 뭐로 적었었어? 엑스 원, 와이 원. 맞아요. 네. 그런데 B점의 좌표는 얼마로 적었어? 엑스, 와이 투. 선생님이 이렇게 적었어. 그랬을 때 요놈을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공식을 외우자고 그랬죠. 네. 그때 그놈 공식이 내분점의 X좌표는 큰 소리로 더한다고 그랬어요? 뺀다고 그랬어요? 더하는 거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더해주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반드시 이렇게 해서 크로스로 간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한번 불러보세요. 엠 엑스 투, 엔 엑스 원. 맞아요. 네. 이렇게 돼버리면 얼마가 돼요? 엔 엑스 원, 그 다음에 엠 와이 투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아이고 고마워요. 선생님 지금 촬영했어요. 네. 있으면은 한 일 주 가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래 안 그래요?
맞아요.
자, 얘들아, 우리 용인 종로학원 일 학년 천재들아, 선생님 말 잘 들어.
네.
이제 앞으로 삼 주밖에 안 남았죠?
네.
우리 삼 주 동안에 진짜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네.
코피 터지고 열심히 빡세게 공부해서 반드시 고등학교 올라가서 전교 일 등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아빠 엄마한테 용돈도 많이 받았어야 돼요. 네. 그래서 고등학교 여름방학 때 미국 여행도 한번 갔다 와야 돼요.
네.
빨리 와가지고 요거 좀 얼굴 좀 한번 쭉 한번 비춰줘요. 환한 표정 좀 줘. 웃어요.
아.
야, 선생님 너무 표정 너무 어색하지?
아니요.
어?
아니요. 원래 같아요. 원래 같아요.
똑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용인종로학원 재학생 겨울캠프 일 학년 학과담임 배광덕입니다. 담당 과목은 수학입니다. 학생들이 잘 먹고 자고 잘 적응하는지 궁금해 하실까봐 지금부터 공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